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이공일팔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방글씨.
네.
어? 방글라데시 안 가셨어요?
출국 금지가 돼서.
출국 금지됐어.
네.
진짜 지난번 그 방송 때문에.
네. 네.
그래서 네, 뭐 어차피 기왕 못 간 김에 이 방송 한 번 더 하고 가라고.
네, 네, 네. 뭐 좋죠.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네.
네. 뭐 어차피 방글라데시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신세!
신세입니다. 네.
마인드맨!
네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새로 시작한 비즈니스는 잘 되시고요.
네, 그럼요.
어, 그
잘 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우먼이셨군요.
심리 상담 코칭 더블유피아이를 활용한, 오이, 잘 된다고 그러시니까 다행이네요.
아,
네, 덕분입니다. 박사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거기, 아, 제가 잘 가르쳐줘서, 어,
네네.
제가 사무장으로 혹시
비즈니스 사, 아, 그래요?
아, 근데
저를.
거기 사무장 하려면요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아, 자격증이 있어요.
더블유피아이 전문가 자격증.
제 자격증
근데 이분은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사무장을 따로 필요하지 않아요. 본인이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할 거거든요.
안타깝네요.
네.
같은 단어를 사용하더라도 자신의 성향에 따라 다른 의미로 생각하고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 모든 사람은 각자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더블유피아이 성격 프로파일에 따라 상담의 결과는 달라질 수 있는 거죠. 황심소는 나 혼자 고민하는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를 공개 상담함으로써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의 고민을 동시에 해결해드립니다. 또한 내 안의 고민에서 더 나아가 사회 문제에 대한 질문들, 어떤 주제든지 인간의 심리가 담겨있기에 전부 황심소에서 다뤄드릴 수 있습니다. 메일을 보내실 때 여러분의 현재 고민을 설명한 사연과 자신의 더블유피아이 성격검사 프로파일, 또 상대방의 더블유피아이 성격검사 프로파일과 더블유엘피, 더블유에이씨, 더블유엠씨와 같은 현재 고민과 관련된 주제의 검사 결과를 같이 보내주실 경우 더욱 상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황심소에 사연을 보내주신다는 것은 채택이 될 경우 시청자분들과 공유한다는 것을 기본 전제로 하며 별도 동의를 구하지 않습니다. 황심소 이메일은 sherlockwhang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비공개로 박사님과 직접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즈덤 센터에 유료 상담 신청을 개별적으로 해주세요. 위즈덤 센터 메일은 위즈덤 센터 골뱅이 네이버 닷컴, 전화번호 공이 육이공칠 칠사삼영 번입니다. 또한 비공개 일 대일 상담을 받고 싶었지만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 더블유피아이 상담 코칭 전문가 과정 중이신 분들이나 전문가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들의 재능 기부를 통해 무료 상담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황심소 유튜브 채널의 커뮤니티란에서 위즈덤 센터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확인해보세요.
자, 그건 그렇고 오늘 무슨 사연, 무슨 사연 가지고 오셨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맨 셀프 삼십 세 여성입니다. 한 달 사이에 검사를 다시 해보니 로맨 매뉴얼이 되어 있네요. 이상 WPI 검사에서는 로맨 culture가 나왔는데 전 아직 제가 어떤 사람일지 정하지 못한 어린이가 된 것 같네요. 저는 지금 오 년째 어머니에게서 도망 나온 이후 제 집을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지킬 앤 하이드처럼 제가 스물다섯 살이 될 때까지 폭언과 폭행, 술주정을 번갈아 하시다가도 변덕스럽게 자기 마음대로 애정 표현으로 제게 뽀뽀를 하며 사랑해 또는 네가 최고야, 너무 좋아 라며 온갖 애교를 부리시고 저에게도 같은 표현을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지인들에게 절 자랑하실 땐 그 소개 방식이 절 애인 소개하듯 언제나 어머니를 지켜줄 보디가드라는 듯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스물다섯 살까지 퇴근 후 술자리에 불려나가는 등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나 어머니 지인들에게 절절 맨다는 이유 등으로 절 때리셨고 술에 취할 땐 괴물같이 물건들을 던지며 제게 온갖 성적 욕설과 비난을 퍼부으시며 탓을 하셨습니다. 이런 행동을 하며 저에게 의지하고 저를 놔주지 않는 어머니에게 모든 걸 맞춰드리며 때리면 맞고 술을 먹는 나날들이 길어지면 저 또한 술에 너무 의지하게 돼 어머니 같은 사람이 될까 무서웠습니다. 그러던 중 외할아버지를 간병해야 하는 상황이 생겨 제가 그 일을 도맡아 하며 어머니는 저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셨으나 더 깊이 때릴 땐 때리고 사랑할 땐 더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런 일들로 제 모든 감각이 사라져갈 즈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서 제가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어머니의 집에서 도망 나오며 연을 끊을 작정이었으나 공격적인 방법으로 계속 절 찾으시는 통에 전 겁이 나 어머니와 다시 연락을 했습니다. 전 어릴 적 어머니에게 실망스러운 결과물이었기에 몇 번을 버려졌지만 어머니의 바램대로 성장한 듯 합니다. 다만 제 희노애락을 표현하는 법을 모르고 아픔을 삭히고 참던 이십 대를 보내며 어머니의 명령에 복종하던 제 모습을 독립 후 한참이 지나니 이제서야 어머니에게 세뇌되어 있었던 순종적인 흡사 간병인과 같이 모든 걸 다 챙겨주는 행동들을 하는 자신을 바라보게 되었고 주눅들고 의기소침한 모습들 또한 한꺼풀씩 던져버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간간이 어머니를 찾아뵐 때마다 술 먹고 일이 생기진 않을까 전전긍긍하는 것도 어머니의 스킨십이 부담스러운 것도 오래 같이 있어드리지 못하는 죄책감도 너무 힘들어 어머니의 곁을 지켜주실 좋은 분을 만나셨으면 좋겠고 어머니가 남이 아닌 어머니로 인한 행복을 찾길 바란다고 말씀을 드리며 연을 끊자고 말씀드렸고 그 후 육 개월쯤 지난 며칠 전 어머니는 점심 함께 하자고 연락을 주셨고 전 거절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나갔더니 어머니가 명절에는 꼭 보자시며 이제 다른 사람 끼고 같이 만나지 않겠다며 얼굴을 보자고 하셨습니다. 전 어머니 얼굴을 볼 수도 없었지만 밥을 먹으며 반찬을 챙겨드리고 수술비에 보태실 돈을 조금 드렸습니다. 헤어지며 절 또 안고 뽀뽀를 하셨는데 제 기분은 모욕감과 비슷한 것들이었습니다. 무언가 씻어내고 싶었습니다. 어머님의 스킨십과 표현들에 며칠 동안 엄청난 거부감과 분노를 느끼고 있는 전 다시 생활이 흔들리고 제 자신을 제가 버려둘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에게 면역되기를 바라며 지난 오 년간 만남을 유지하였으나 시간이 갈수록 제 상처만 벌어지는 것 같아 너무 힘들고 겁이 나는데도 이런 상황이 다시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다 좋아진 것처럼 얘기하시지만 전 제 자신을 찾고 평화롭게 제 삶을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 박사님, 제가 어머니와 인연을 끊을 수 있을까요? 나이 서른이 되었어도 이런 고민을 하는 제가 어리고 바보 같기만 합니다. 이겨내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할까요? 또 어떤 행동이 어머니를 이겨낼 수 있게 해줄까요?
네. 어휴, 진짜 좀 무섭네요.
네, 어머니가 너무 무섭네요.
어머니가 무섭죠?
<laughs>
네.
어머니도 무섭고 <laughs> 딸의 미래도 무섭고.
네. 네.
왜 딸의 미래가 무서워요?
어, 이게 본인도 얘기를 잠깐 하셨지만 엄마를 닮아갈까 봐 무섭다 그랬는데 그렇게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소름, 소름이 끼치기도 하고.
지금 그래요?
네.
지금 이 이슈가 이분은 엄마와의 인연을 끊는 게 무서운 건가요? 엄마가 무서운 건가요? 엄마를 닮아가는 게 무서운 건가요?
이분은 엄마와의 인연을 끊는 것도 무서운 것 같고 엄마를 닮아가는 것도 무서워하는 것
네.
음,
같아요. 그 두 개 이슈.
그래요?
네네.
그럼 그 반대로 엄마 인연을 끊으면 음. 엄마와 닮아갈까요? 안 닮아갈까요?
안 닮아가겠죠.
그래서
그러면 인연을 끊어야 되나요?
음.
안 끊어야 되나요?
인연을 끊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원래 스무 살 때부터 끊었어야 되는데
끊어야 돼. 네.
음.
이분이 엄마와의 관계의 속성은 뭐냐 하면요, 매맞는 아내의 심리와 똑같은 거예요.
음.
어,
매맞는 아내의 심리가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내가 잘못했어. 약간 이런 거를 체념하는 상황 아니에요?
어, 그 부분도 있지만요, 매맞는 아내가 가진 남편의 공통적인 특성은요, 두들겨 패고 나서요, 아내한테 되게 잘해줘요.
잘해. 어,
그러면서 저 사람이 나를 때린 거는 저렇게 잘해주는 거 보니까 난 맞을만 했나 봐.
어,
아.
이렇게 되는 상황이.
괜찮은 사람인데 내가 잘못해서 그래.
괜찮은 사람인데. 그렇죠.
아.
어,
어, 근데 그 관계의 패턴은 단지 남편과 아내의 패턴이 아니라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서도
네.
음.
그대로 나타나는데
네네.
음.
이분이 지금 원단으로 그걸 하고 계시네요.
어,
음.
그러니까 엄마는 때리는 남편의 역할을 하고 이분은 아내의
남편이고 아내의 역할을.
아.
역할을 하는 상황이 되는데 실제로 보면 딱 그렇게 상황이 나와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 간혹 만나가지고 이 이제 돈까지 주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오, 지난 오 년 동안은 집에서 도망쳐 나와서 자기 거처를 안 알려주고
잘 버텼는데. 네네.
음.
주기적으로는 만나나 봐요. 명절 때도 만나고 뭐 이 정도.
음.
음.
그런데 어떻게 더 잘해보면 안 될까? 이제 엄마는 끊임없이 꼬시는 거죠.
아, 지금 이 끝에 이분이 이런, 이렇게 물으셨어요.
음.
어떤 행동이 어머니를 이겨낼 수 있게 해줄까요?
음.
어, 이거는 진짜 매맞는 남편한테 내가 어떻게 해야지 남편이 나를 안 때릴까요?
음.
라는 질문하고 똑같죠.
아.
음.
어떻게 하면 남편은 좀 더 내가 잘해주면 남편이 나를 안 때릴까요?
아니요. 어떤 행동도, 어떤 행동도 안 필요할 것 같고, 핸드폰을 버려야지 될 것 같아요.
네, 유심만 바꾸면 돼요.
아, 유심하고.
번호 바꾸고.
정지하든지.
네.
네. 근데 이게 그분이 이게 이분이 이게 쉽지가 않으니까 이 사연을 보낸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분은 지금 사실은 로맨 셀프인 경우에는 진짜 힘들게 살아오신 거 맞아요. 그 본인이 힘든 거, 또 본인이 자기 연약한 거 남들한테 들키지 않으면서 진짜 오기로 살아왔다는 게 사실은 로맨 셀프인 경우에 나타나거든요.
음. 어.
그리고 로맨 셀프인데 또 에이전트예요. 야, 거의 이런 분들은요, 또 독할 때는 엄청 독해요.
어.
그래서 진짜 자기 보기 싫은 사람 또는 자기가 더 이상 만날 수 있다는 건 칼같이 사람은 끊어요.
아, 근데 셀프가 높으니까 저는 안 힘들 것 같은데.
어, 셀프가 높은 이유는 본인의 약하고 예민한 거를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뭐 그걸 자존심이라고 할까 자부심이라고 할까 자기 그 쪽팔리지 않으려고 하는 거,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거, 그것 때문에요.
아. 음. 음. 아.
음.
진짜 독하게 그 상황을 견디고 지내요.
음.
음.
네. 그런데 이분 로맨 셀프도 있지만은 더 중요한 게 로맨 에이전트거든요.
음.
로맨 에이전트의 셀프는요, 거의 보면 여성분이 나이가 상당히 있더라도 아주 단아하게 마치 수녀처럼 딱 하고 지내시는 그런 분들이고,
음.
어,
엄청나게 강박적으로 깔끔한 거, 일하는 거나
깔끔하게.
음.
이런 데서 보이는 모습을 보여요.
네. 음, 집에 먼지 하나 없이.
음.
먼지 하나 없이 진짜 반들반들하게 모든 게 닦여져 있어야 되는 그런 강박증인데,
아.
음.
이런 분들은 또 사람 아니다 싶으면요, 형제도 그냥 딱 끊고 남이야 딱 이러는 그런 성향을 보이는 분이에요.
음. 음.
근데 이분이 지금 로맨 매뉴얼로 바뀌었거든요.
아.
로맨 매뉴얼의 가장 대표적인 특성, 답정너예요.
음, 뭘 해야 한다.
음.
이미 답은 정해졌어요.
정해져.
엄마하고 인연 끊는 거 답은 정해졌어요.
네네.
음.
그런데 굳이 이 사연을 보내가지고 물어보는 건
박사님께 컨펌 받고 싶은 마음. 네.
그렇죠.
끊어도 되죠?
네, 컨펌 해주세요.
끊어야 돼요.
네.
근데 이분 스스로가 자기 심리가 본인이 로맨의 에이전트의 셀프로 나오는 거를 한 달 사이에 다시 해보니까
네, 네. 음.
매뉴얼로 바뀌었어.
로맨의 매뉴얼로 바뀌죠.
매뉴얼. 네.
로맨 매뉴얼로 바뀔 때는 본인이 답정처럼 끊어야지 하면서도 또 어떻게 내가 그러면 나쁜
또, 또,
안
딸이지,
나쁜 딸.
되지. 음.
어떻게 천륜을 내가 어떻게 연을 꺼줘,
음.
음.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는 없잖아, 이런 마음으로 또 갔다는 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그쵸.
그러면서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물어볼까. 박사님은, 박사님은 그렇게 굳이 뭐 인연을 끊으라까지는 안 할 거야. 그분도.
음.
그분도 생긴 것보다는 참 마음이 따뜻하고 착하신 분이거든.
음.
이제 이리 생각할지도 몰라요.
아, 황심소 좀 더 들어보셔야 되겠네.
네, 더 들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지금 두 분이 지금 뭔가 평소에 지금 아니 방걸 신생 신쌤 지금
네.
네.
앞으로 신쌤 하는 비즈니스에 많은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아닙니다. 제 얘기는요, 예, 더 들어보시면 좋은
네.
네.
얘기가 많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laughs> 도와주세요.
네.
네, 참.
들으셨죠, 여러분? 네.
근데 이분이 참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기본적으로 자기의 삶 자체에 있어서 아, 그런 엄마한테 이 딸로서의 규범을 생각하면 할수록 이중으로 괴로워져요. 어떻게 인륜의 연을 끊을 수 있냐. 그래도 엄마잖아.
음,
음.
그래도 내 엄마인데. 이런 식의 생각이 같이 갈등이 있거든.
음.
음.
근데 한편으로 엄마의 연을 끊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생각도 하면서도 본인이 진정으로 원하는 거는 연을 끊는 거예요.
아,
본인의 속마음도 연을 끊는 건데 계속
음.
아휴,
혹시라도 내가 연을 끊지 마세요 할 때 되면 더 이분이 갈등이 되고 내가 진짜 나쁜
음.
딸이 될까봐.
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음.
음,
당신의 마음도 연을 끊는 걸 원하시고요. 저도
네,
음.
옆에서 끊으라고 응원해 줄게요.
네, 네, 네.
음. 음. 네.
그리고 그것이 당신의 삶을 잘 살아가는 길입니다.
네. 네.
그렇다고 당신이 자기 삶을 잘 살기 위해서 부모를 연을 끊는 거는 그거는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 부모를 위해서 제가 희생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하는 건데 어, 부모의 사랑이 중요하지만은 그걸 부모한테 본인이 쏟겠다기보다는 어느 분하고 결혼해가지고 자식한테 쏟으세요.
음, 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것이 아까 신선생님이 이분이 나중에 혹시 엄마
네.
엄마 닮을 것 같.
비슷 닮은 딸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이 부모와 연을 끊게 되면 엄마 닮은 딸이 안 된다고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네네. 음, 어, 어,
음.
근데 지금처럼 부모하고 엄마하고 원하지 않는 연을 계속 유지하면 나중에 딸한테 거의 이 분 어머니가 이분한테 했던 비슷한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까지 알려드릴 수 있는 거죠.
같이 있, 네.
아, 진짜 빨리.
그래서 이 부모한테 효도하는 거 참 중요하긴 하고 그게 한데 자식은 부모한테 받은 만큼 하거나 받은 것보다 못하는 게 자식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받은 만큼만 하는 게 또 사실은 어려운 거고 받은 것보다 못하고 대개는 지 자식한테 하는 게 본인이 해야 될 일이다.
맞아요. 맞아요.
그것만 명심하시면 이분 상담하신 분 상담에 대해 충분히 제가 상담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원하시는 다
네, 네.
이분 스스로 바보라고 자책할 필요 없죠?
없죠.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근데 방금 전에 연락 왔어요.
네.
출국 금지된 거 풀렸다고.
아, 네.
그거 사무차고로요.
네, 네. 바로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방글라데시 그럼 끝나 바로 가시는 거죠?
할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어요.
네.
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